안녕하세요. 백일 된 애동제자 예언의 집 해금당입니다.
자, 자, 하반기에 그래서 대박나는 띠가 뭐가 있을까요?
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쥐띠, 뱀띠, 어, 닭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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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러면 간략하게 또 그 뽑히는 뭐 이유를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더 좋겠죠?
쥐띠 같은 경우는 구설은 많은데, 구설은 많은데 재물로서는 괜찮다.
네. 네.
부동산에 투자를 했거나 땅을 샀거나 요런 경우에는 이게 돈이 들어왔다.
네. 음.
어, 요렇게 좀 느끼고요.
네.
예전에는 뭐 이렇게 엎어지고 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었는데, 헤어진 사람이라면 뭐 인연수가 들어올 수도 있을 끼고, 어, 돈을 많이 잃었다.
네. 네. 음. 음, 음.
만약에 돈을 많이 썼다 하면 이제 그 재물이 다시 들어오는 형국이라고 해요.
네. 음.
어, 그래서 괜찮다.
네.
하반기에는 이렇게 좀 들어오네요.
네.
그리고 어, 뱀띠로 치자면, 뱀띠 같은 경우는 참 어떻게 보면 힘든 시국이 좀 많았다.
네. 네.
살기가 힘들었다.
네.
어, 요런 게 좀 들어오는데, 이제 올해로서 뭐 하반기로서 관재가 있었다.
네. 네.
관재가 좀 해결됐을 수 있었을 거고, 성립되지 않은 일이 있었으면 성립이 될 거고, 어, 만사형통이다.
음. 음. 네.
어떻게 보면 어, 하는 일마다 무관하다, 잘 나간다. 많이 힘들었는 만큼의 어, 기회를 잡았다.
음. 음.
하는 일마다 좀 잘 풀린다. 이렇게 느껴요.
네. 마지막으로 닭띠를 뽑으셨죠?
이상하게 성주운이 들어와요.
음.
왜 집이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네네네.
우리가 뭐 전세 살고 뭐 이런 사람들, 뭐 집을 사거나 그 다음에 어, 돈이 많이 썼는 만큼의 닭띠도 그렇게 많이 힘들었다 하네요.
네. 음. 네. 네.
재테크, 어, 재테크나 우리가 혹시 뭐 주식 뭐 이런 거를 했을 때, 뭐 요즘 흔히 뭐 주식 비트코인 이런 거 좀 하잖아요.
네. 네. 네네네.
그런 사람들한테는 좀 이렇게 돈이 안 들어왔겠나, 이렇게 좀 들어와요.
음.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이 대박이라는 그 정의가 좀 있을까요?
네. 대박이란 정의를 딱 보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로또죠. 우리가 큰 돈을 만지는 거잖아요.
네.
행운을 따르는 거를 나는 대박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갑자기 우리가 하늘에서 돈 떨어지면 대박 났다 하잖아요.
그렇죠.
갑자기 뭐 집을 샀는데 땅값이 올랐다 그럼 대박 났다 하고, 뭐 그런 게 대박 아닐까요?
네. 네.
남자가 여자를 잘 만나거나 여자가 남자를 잘 만나서 결혼하는 것도 또한 나는 이제 대박이라고 봐요.
음. 네.
자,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반기 대박나는 띠 세 띠를 뽑아 주셨잖아요.
네네.
요 세 띠분도 호명해 주시면서 하반기에 진짜 대박 날 수 있게끔 응원 한 번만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.
올해의 뱀, 쥐, 그 다음에 닭띠 분들 여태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.
음. 음.
앞으로 좋은 일 생기길 바라겠고 어, 대박나길 기원하겠습니다.
대박 나는 띠.
화이팅! 여기까지 백일 된 애동제자 예언의 집 해금당이었습니다.